현재 시장이 빠져도 너무 많이 빠졌죠. 많은 사람들은 점점 시장에 대한 희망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당분간 상승은 없을 것이라고 다들 생각하고 있죠. 그럼 우리는 이제 상승장에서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할까에 대해 지금부터 고민해볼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야 바닥이 왔을 때 확신을 갖고 매수할 수 있으니까요. 간단하게 종목들을 선별해 보도록 하죠. 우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망하지 않을 종목을 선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셀시우스 사건, 핀블록스 사건 등 암호화폐 시장이 급락하기 시작하니 많은 문제들이 동시다발로 터지고 있습니다. 아직 터지지 않은 악재들도 꽤 있는데요. 이런 시국에는 당연히 내 자산이 보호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부터 찾아보는 게 좋겠죠? 암호화폐 시장은 주식시장과 닮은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를 투자할 때 좋은 아이디어를 얻고 싶다면 주식시장의 트렌드나 과거를 체크해보면 좋습니다. 지금과 같은 강한 하락 추세에서의 주식시장은 어떨까요? 99%의 종목들이 하락하는 상황에서 1%의 종목을 찾는 게 정답일까요? 제 경험상 하락장에서 상승 종목을 잡기보단 현금이 차라리 낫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주식을 사고 싶다면 낙폭이 적을 것 같은 종목들을 매수하는 게 차라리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침체기에서 낙폭이 적은 종목들은 시총이 큰 대형주, 경기가 어려워져도 늘 안정적인 실적을 올리는 경기방어주, 그리고 부동산이나 현금 등 가치가 있는 자산을 많이 보유한 자산주들이 괜찮습니다. 우선 대하락장이 80에서 90% 정도 끝난 것 같을 때 매수를 시작하는 게 좋겠습니다만 우리가 정확한 시기는 알 수 없으므로 경제 침체와 대하락장이 지금보다 좀 더 심화된 이후를 기준으로 한다면 역시 뭐니뭐니 해도 비트코인이죠. 암호화폐의 역사를 만들기 시작했고 가장 잘 탈중앙화가 됐으며 암호화폐 시장의 대표주니까요. 두 번째는 FTT와 BNB입니다. 현재 전세계 탑 거래소를 다투고 있는 FTX와 바이낸스의 거래소 기반 암호화폐입니다. 거래소는 현찰을 벌어들이는 사업을 합니다. 불안한 장세에 이보다 더 믿음이 가는 종목은 없죠. 마지막으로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은 디파이 시장의 혁신을 일으키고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 큰 영향력을 끼치는 암호화폐의 어머니입니다. 기술력이 이더리움보다 뛰어나더라도 이더리움이 이미 구축해놓은 역사와 네트워크를 따라잡기는 쉽지 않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좀 더 찾아보면 유망하고 상승폭도 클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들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보다는 악재가 터질 만큼 터지고 시장의 거품도 많이 꺼진 4분기부터 천천히 찾아봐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더 자세한 종목과 브리핑, 또 경제가 돌아가는 흐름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프로필 하단에 있는 링크 또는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 후 1대1 문의해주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 도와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